안녕하십니까, 박정호입니다. 네, 이번 방송은 에센테크란 종목 삼 분 기술적 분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하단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하단에 있는 설명과 댓글에 있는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카톡방을 입장하실 수 있다는 것도 참고해 보시면서 영상 시작합니다. 우선 에센테크 일단 칠월에 어, 급등을 하고 어, 주가가 움직였던 이유부터 간단히 체크를 하고 어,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이제 여름 관련된 부분으로 움직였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, 여름 이제 에어컨, 어, 밸브 뭐 관련된 분야로서 여름 계절 테마로서 엮이면서 강한 흐름이 나왔던 종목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, 그런 가운데 이쪽에서 이제 삼 일간, 어, 삼십, 삼십 분마다 거래되는, 정규장에서 삼십 분마다 거래되는 단기 과열 종목에 지정되면서, 어, 삼십 분마다 거래가 정규장에서 됐던, 어, 삼 일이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아, 그런 가운데서 어떻게 보면 어, 더위가 물론 굉장히 덥긴 하지만, 어, 뭐 서울이 사십 도 넘는다라는까지 이야기까지 나오긴 했지만 그 정도까지는 안 됐잖아. 그런 부분도 있고, 하여튼 일단은 뭐 더위라는 재료가 오픈됐다라고도 볼 수 있겠는데, 그러다 보니까 어쨌든 뭐 저조한 흐름이 나오고, 특히나, 어, 여기 단일가 거래 마지막 날과 그 단일가 거래가 풀렸던 날에 같은 경우는 이제 시장이 코스닥 지수가 빠지면서 그러한 영향도, 어, 받았던, 어, 종목이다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러면서 조금 뭐 부진한 흐름이 나왔는데, 어제 오랜만에, 오랜만에 양봉을 보여주면서, 어, 브레이크가 좀 걸리는 그런 흐름을 보여줬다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. 어제 뭐 시장이 좋았던 부분도 영향을 줬다라고도 볼 수 있겠는데, 하여튼 그런 가운데서 한 번쯤 뭐 기술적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에 대한 기대, 기대감을 가질 수 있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, 그러한 부분이 결국 하단에 이런 상한가의 시가 라인과 그 전에 그 전 캔들의 종가 라인, 이러한 약간의 뭐 갭 구간을 이야기를 할 수 있겠고, 하단에서 그래서 이 라인이 지켜준다면 결국 천오백 원 라인 정도 되겠죠. 이 라인이 지켜준다면 한 번쯤 이렇게 쭉 장중에 한번 올라가면서, 어, 반등을 좀 보여주지 않을까. 그래서 한번 장중에 십일 이동평균 한번 뚫어주는 흐름이 나오면서 나오지 않을까에 대한 뭐 기대감을 가져볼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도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한번 여기 천오백 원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뭐 짧게는 결국에 어제 시가라든지 뭐 그러한 라인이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어, 주가가 움직이면서 이렇게 움직이지, 아, 나오지 않을까. 그래서 상단은 천칠백 원, 그리고 하단은 천오백 원을 중요하게 보자라고 볼 수 있겠고, 어, 일단 뭐 큰 흐름도 살펴보면 큰 흐름 참 좋아요. 참 좋기 때문에 뭐 쭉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데, 여기서 이제 이번 달에 쉬어주거나 이제 뭐 다른 이슈를 가지고도 뭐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. 만약에 또 이번 달에 완전히 쉬어주면 다른 이슈를 가지고 또 다음 달에 움직여주지 않을까에 대한 뭐 기대감도 가질 수 있는 상황인데, 그렇게 될 경우에는 이제 천오백 원 깨, 깨고 갈 가능성이 있어요. 그래서 일단 뭐 단기적으로 일봉상으로서는 천오백 원을 중요하게 보고, 막 이렇게 뭐 반등이 제대로 안 나오고 만약에 천오백 원 깨는 흐름이 나온다면 추가로 조정을 충분히 거친 다음에 다음 달에 내지 뭐 올해 이번 달 말경에 좀 움직임이 나오는 것을 좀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종목이다로 정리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에센테크라는 종목 삼 분 기술적 분석을 해봤고, 이렇게 영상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박정호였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